김나연 팀장이 소개하는 오늘의 일자리입니다. 유명 프랜차이즈고요. 새벽 배송이에요. 2시 반에 시작하셔서 12시에 현지 퇴근하십니다. 1.2톤 냉탑입니다. 프랜차이즈 물품이고요. 운행 구간은요, 경기 하남에서 시작하셔서 경기 수원까지 가는 라인 도시는 겁니다. 1배송 후 현지 퇴근합니다. 그렇다면 15곳 정도 배송합니다. 근무시간 아까 말씀드린 대로 2시 반에 시작하셔서 12시에 1배송 후 현지 퇴근합니다. 점심시간 영업 전까지 모든 일을 마무리하셔야 됩니다. 주 5일 근무고요. 수요일, 일요일 휴무하시고요. 연 12일 추가 휴무도 제공되고 있습니다. 월급료 435만원 완제, 유가보조금 최대 35만원 지원하고 있습니다. 거주지 경기 하남에서 수원권까지 라인에 있는 거주자분들은요, 모두 다 지원 가능하십니다. 당사 차주님께서는 벌써 5년째 일하고 계시거든요. 그렇다라는 거는 굉장히 좋고 안정적이다라는 뜻이겠죠. 유명 프랜차이즈 물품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요. 언제나 전화 상담 열려 있습니다. 저희 홈페이지 참조하시면 조금 더 구체적인 일 내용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